7일 동안 라면만 먹기. 6월 2일 월요일 4시 2분 첫 끼 시작입니다.
첫 끼는 가장 대중적인 육개장으로 시작했습니다. 라면은 흔히 좋지 않은 인스턴트 식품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제가 7일간 라면만 먹으면서 진짜 피부가 나빠질지 살이 많이 찔지 라면의 장점과 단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제가 정한 규칙은 이렇습니다. 단무지와 김치는 일절 먹지 않고 오로지 라면만 먹었어요. 운동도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과연 결과는 어떻게 될까요? 첫 끼 끝! 저는 라면을 좋아하는 편이 아니라서 이제 두 끼째인데도 다른 음식이 엄청 땡겼어요. 혹시 이거 아셨나요?
이 표지에 계란 있죠, 계란. 계란이 들어가 있으면 계란을 넣는 거고, 이 표지에 계란이 없으면 계란을 안 넣는 것이 더 맛있대요.
표지에 계란이 있으니 넣어서 먹어볼게요.
안성탕면은 건더기 수프가 없네요. 이거 이제 라면 끓일 때 이거 드는 거 아시죠? 쫄깃해진다고 하더라고요.
사실 이때 라면이 벌써 질려 비빔면을 먹을까 하다가 진짜 못 먹을 때 먹으려고 참았습니다.
와, 근데 이게 김치나 단무지 없이 먹으려니까 좀 고돼요. 약간 벌써 물리고. 어제 밤에 라면을 먹고 잤는데 뭐 크게 얼굴은 부은 것 같진 않아요.
한 가지 달라진 게 있다면
물이 엄청 들어가고 계속 물만 찼습니다.
아침이라 라죽을 먹어보려고 레시피를 찾아보니 BTS 정국님의 레시피가 유명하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만들어봤습니다. 물 500ml에 라면을 부순 뒤 스프와 함께 끓입니다. 그리고 불닭소스와 김가루를 넣는 건데 저는 매콤한 걸 좋아하지 않고 김가루는 없으니 패스. 그리고 곤약 현미밥을 넣어야 하는데 지금 밥은 못 먹으니 이것도 패스. 들기름 대신 참기름을 넣고 후춧가루로 마무리. 봉지에 계란이 있어 계란도 넣어줬습니다. 아침부터 라면을 먹으려니 속이 좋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저를 속이고 먹었어요.
김치볶음밥이야.
자극적이고 배가 불러서 먹기 싫었는데 끝까지 다 먹었습니다. 라면을 먹은 지 얼마 되지 않아 몸의 변화가 찾아왔습니다.
너무 피곤해요. 와, 이거는 제가 예상치 못했어요. 저는 이제 라면을 먹으면 살이 찔 것만 생각했는데 이게 피곤하네요.
혈당 스파이크가 진짜 쫙 와서 뒤통수가 땡기고 피곤함이 쫙 밀려오더라고요. 그래서 일정을 미루고 일단 낮잠을 좀 잤습니다. 점심에는 매번 먹는 라면이 너무 지겨워서 다양한 라면이 있나 찾아봤습니다. 그런데 영종도에 라면 박물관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바로 가봤습니다. 이렇게 밖에는 재밌는 라면 테이블이 있고 바다뷰가 기가 막혔습니다. 한강 부럽지 않았어요. 실내로 들어가면 그냥 똑같은 CU 편의점처럼 되어 있었는데 안쪽으로 들어가니 다양한 라면을 판매하고 있었습니다. 라면 종류는 다양했지만 시중에 팔지 않는 특별한 라면은 없어서 아쉽네요. 그나마 해외 라면이 있어 먹을까 하다가 국물 라면이 지겨워서 구매만 해두고 봉지 스파게티를 골랐습니다.
요트장 옆이라 바람이 너무 불어 야외에서 라면 먹기는 쉽지 않네요. 이렇게 바로 옆에 요트 투어도 할 수 있는 요트장도 있었어요. 여기는 박물관 바로 앞에 있는 바다인데 view가 너무 좋았습니다. 맨날 집에서 편집만 하다가 나오니 너무 좋더라고요. 기분 좋게 라면 박물관에 갔다 왔는데 갑자기 또 신체 변화가 나타났습니다.
심장 쪽에 뭔가 얹히는 느낌? 되게 속이 안 좋은 건 아닌데
그래도 배는 고프고 라면은 또 먹어야 하니 아까 박물관에서 샀던 라면을 먹었습니다. 맛은 한국 라면이 진짜 잘 만든 거네요.
오늘 3일차인데요. 일단 뭐 아침부터 뭐 먹을까를 또 고민했는데 또 라면을 바로 먹자니 또 속이 너무 안 좋아서 부담 없이 뭘 먹을까 하다가 바로 이 쫄병스낵 이것을 한번 끓여 먹어볼게요. 아무래도 다른 라면보다는 좀 덜 부담 되지 않을까요? 네, 향은 굉장히 좋네요. 쫄병스낵 냄새가 나고 약간 누룽지 느낌인데요. 쫄병 스낵을만 끓여봤어요. 라면처럼 끓여봤는데 거의 뭐 밥 같아요, 느낌이. 개밥 같기도 하고. 물에 젖어서 누군가 한번 밟고 간 그런 맛입니다. 속이 더 안 좋아지는 것 같은데.
비에 맞은 누룽지를 뜨거운 햇빛 아래 3일간 방치한 맛이었어요. 결국 다 못 먹었습니다. 먹자마자 뒷골이 땡기고 혈당 스파이크가 와서 낮잠 바로 때렸어요. 자고 일어나서 점심을 사러 마트에 나왔습니다. 오늘 점심은 동네 산에 올라가 라면을 먹으려고 해요. 마트에 오니 과자와 초콜릿, 과일들이 진짜 엄청 먹고 싶더라고요. 진짜 이 땅콩빵은 냄새 때문에 하나 사 먹을 뻔했습니다. 라면과 소화제를 사서 산 입구에 도착했습니다. 30분 정도면 정상을 올라갈 수 있는 동네 낮은 산이에요.
치유의 숲. 속이 너무 안 좋고 또 배도 안 고파요. 그리고 어제 말씀드렸다시피 심장에 뭔가 얹힌 느낌이 좀 강해서 등산 한번 해서 소화 좀 시켜보겠습니다.
먹을 거에 대한 기대가 아예 없다 보니까 엄청 무기력해져요. 먹을 것이 이렇게 큰 즐거움이었구나를 느끼며 정상까지 올라갔습니다. 정상에 도착해 뽀글이를 만들어 먹었어요. 어릴 적 어머니를 따라 등산에 가서 먹었던 컵라면이 진짜 맛있었는데 그 맛이 그립습니다.
그 어머니가 사주신 라면보다는 훨씬 맛이 덜하지만 지금 집에서 혼자 끓이는 것보다 훨씬 맛있다. 장소가 주는 또 그게 있네요.
속이 좋지 않아 소화제도 하나 먹었습니다.
원래 얹힌 느낌이 되게 강했는데 나와서 소화제도 먹으니까 싹 내려간 느낌이 있네요.
빠르게 내려왔습니다.
와, 내일 제가 점심쯤에 한강을 갈 예정인데 보통 저희가 한강을 가려고 하면 기대가 되잖아요. 볼 것도 많고 이제 먹을 것도 먹고 전혀 기대가 되질 않아요. 빨리 challenge가 끝나고 맛있는 거 먹고 싶어요. 정말 라면 외에는 아무것도 지금 안 먹고 있고 커피조차 먹지 않고 있어요. 오로지 얼음물과 이제 라면이라 불리는 것들.
나머지 오후 시간은 편집을 하며 보냈습니다. 물을 계속 먹게 돼요. 그리고 피곤함이 또 몰려옵니다.
김밥 천국을 가고 있습니다. 제가 산에 가서 라면을 먹은 지 한 4시간 정도 지났는데 그 사이에 배가 엄청 고파요. 라면을 먹으면 속에 꽉 찬 느낌이 든 적이 없고 항상 허해요. 아, 젠장 닫았어요. 근데 김밥 천국 라면을 또 먹기로 했으니까 차를 타고서라도 한번 가서 먹어보겠습니다.
역시 김밥 천국. 메뉴가 정말 다양하네요. 제가 평소에도 라면을 먹을 때 단무지와 김치를 엄청 많이 먹는데 이걸 참으려니 너무 힘들더라고요. 라면이 질려 먹기 싫었지만 역시 분식집 라면은 그래도 맛있었습니다.
국물까지 다 먹었어요. 여기 지금 옆에 투썸 있는데 와,
정말 간절한 커피를 뒤로하고 집에 갔습니다. 근데 확실히 분식집 라면은 또 맛있더라고요.
뭔가 밖에서 외식한 느낌이라
기분 좋게 먹고 집에 왔는데 갑자기 배에서 난리가 났습니다.
배가 엄청 꼬르륵거립니다. 천둥 친 거 마냥. 그렇다고 또 배탈이 난 건 아닌데 화장실을 또 가고 싶진 않더라고요. 좋진 않네요. 속이 되게 더부룩해요.
그리고 제가 작은 것만 하러 화장실을 자주 가고 큰 건 2일째 소식이 없었습니다. 소변 색은 헐크마냥 선명한 초록색이었어요. 다음날 아침, 속이 좋지 않아 아침은 유산균으로 시작했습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고기랑 동그랑땡, 베이글, 반찬, 치킨 너겟 이런 냉동식품들이 많아요. 근데 지금 못 먹고 있습니다.
맛있는 음식들을 뒤로하고 한강으로 라면 먹으러 왔어요. 편의점을 가니 대게라면이 있어서 바로 끓였습니다. 끓일 때 진짜 대게 냄새가 났는데 그 맛은 어떨지.
좀 매콤해요. 매콤한데 이제 대게 약간 바다 맛도 나고
진짜 대게 맛도 강하고 특유의 바다 맛까지 어우러져 맛있었습니다. 생각 이상이었어요.
아, 편집하다가 잠깐 너무 졸려가지고 쉬려고 했는데 한 2시간 잔 것 같아요.
오늘도 어김없이 라면을 먹은 뒤 잠이 쏟아졌어요.
어쨌든 자고 일어나니까 배가 고파서 바로 또 라면을 먹어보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어떻게 하면 라면을 맛있게 먹을까 찾아보다가 유튜브에서 발견한 건데, 짜잔!
바로 이 재료들로 라면을 먹어볼 겁니다. 이거의 이름은 뭐 정해져 있진 않은데 파르미지나오 레지아노 치즈를 곁들인 라면입니다. 35,234개의 레시피 중에 1등한 라면이라고 하는데요. 재료를 준비했으니까 한번 바로 만들어 먹어보겠습니다. 먼저 스프 1개 반을 넣어줍니다. 면 2개를 삶아준 뒤 라면 면수 2국자를 스프와 섞어줘요. 그 위에 면을 올리고 노른자 2개를 올려줍니다. 다진 마늘 1스푼, 마요네즈 쫙, 마지막 치즈를 넣으면 끝! 와, 보이세요? 노른자에다가 제가 근래에 먹은 라면 중에 역대급 라면이긴 합니다. 와, 제가 지금껏 먹은 라면 중 역대 최고였어요. 매콤한데 치즈가 그걸 잡아주고 다시 다진 마늘이 그걸 공격해요. 근데 그걸 또 계란이 잡아줘요. 알싸한 마늘이 진짜 맛있네요. 아, 배불러. 배가 불렀지만 너무 맛있어서 과식했어요. 이렇게 맛있는 라면을 먹고 편집을 하며 남은 하루를 보냈습니다.
너 진짜 식물계 BTS야.
오늘은 라면 챌린지 기간 중 처음으로 약속을 나갔어요. 라면 외엔 못 먹으니 약속을 못 잡겠더라고요. 근데 이 모임은 라면 챌린지 전에 생겼던 거라 일단 나갔습니다.
처음으로 방탈출 카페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문제 푸는 거를 좀 좋아하긴 해서 재밌을 것 같아요. 지금 그래 친구들이 카톡으로 뭐 먹을까 얘기하자, 맛있는 거 먹자 얘기 나오고 있는데 전 어차피 라면을 먹어야 돼서 답장을 안 하고 있어요. 뭐 할 말이 없어요. <laughs> 제가 이제 영종도 섬에 살기 때문에 밖을 자주 안 나가요. 그래서 한번 나가면 되게 맛있는 것들 많이 먹고 오려고 하는데 하필 또 라면 challenge를 할 때 약속이 잡혀갖고 아쉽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그거 아세요? 영종도에 맥도날드가 없어요. 그래서 밖에 나가면 무조건 맥도날드를 먹고 오거든요. 만약 다른 걸 먹는다고 쳐도 꼭 항상 저는 포장해 와요. 여기서는 맥도날드가 아주 귀한 음식입니다.
동생을 먼저 만나 어제 진짜 맛있게 먹은 파마산 치즈라면 레시피 소개해줬습니다.
이게 진짜 맛있어. 근데 예상 외야.
맛있어요?
그러니까 요리야.
이날 지인들에게 라면 챌린지 하는 것을 처음 밝혔어요.
아 진짜?
네.
아무래도
아, 아, 힘이 빡 안 나고.
영양소가 많이 없고. 맞아요. 다른 걸 못 먹는 스트레스가 커요.
아, 그러네.
네.
뭐 간식도 안 되는 거잖아, 말 그대로.
아예 안 먹고 있어요.
와.
그래서 기대가 없어요, 먹는 거에 대한.
아, 그게 좀 크겠다.
그 커피도 안 마셔요, 마실 것도.
그러니까 밥 먹을 때 라면만 먹는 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중간중간 간식이나 너무 크다.
맞아요. 그런 걸 아예 못 먹어요. 과자. 네, 그래서 only 라면.
삶의 기쁨이 좀 사라지는 느낌.
진짜 기대가 없죠.
제가 라면 challenge를 한다고 하니 많은 질문이 쏟아졌는데,
와, 무슨 라면 오빠 입맛이 제일 맞았어? 지금까지 중에?
오, 그것도 궁금하다.
거의 다 먹어봤는데 신라면은 그나마 제일 먹을만해.
아, 그래?
진짜? 잠깐만, 김치는 안 먹는다고?
아니, 김치 단무지도 안 먹어요.
와, 오빠 빡센데?
Only 라면. 진짜 only 라면.
와, 너무 힘들 것 같은데?
아, 지금 많이 힘들어요. 죽을 것 같아 지금.
김치 단무지 먹어줘야 되는 거 아니야?
프레시한 그런 게 없네.
영상엔 담기진 않았지만 이런 질문도 있었어요. 그럼 혹시 라멘은 가능하냐? 아니면 튀김 우동이나 생생우동은? 라는 질문에 저는 꼬불꼬불한 라면만 먹기로 저만의 기준을 잡았어요. 오늘 점심으로 뭘 먹을 수 있을까 고민하던 중 저는 생각하지 못한 좋은 아이디어가 나왔습니다.
라면 사리도.
그러니까 이제 괜히 다른 부가적인 그런 걸 먹는 거지.
오, 그치.
뭐 햄이라든지 이런 거를.
그러니까 부대찌개 라면인 거지.
부대찌개나 김치찌개 이런 찌개류에다가 라면 사리를 추가하여 면만 먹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혹시 고깃집에도 라면 메뉴나 라면 사리라도 있는지 알아봤습니다.
거기 이제 라면 사리 추가하는 것도 있나요? 라면 사리 없어요 그러면? 아, 찌개에도 안 들어가는구나. 아, 네, 알겠습니다.
계속 검색하다가 드디어 하나 발견했어요.
어? 하나 있다. 화채라면.
오, 뭐 파는데요?
고깃집.
어, 괜찮은데? <laughs> 오빠 진짜 어떻게 했는지 알았어.
라면을 파는 고깃집을 찾긴 했는데 가격이 너무 비싸서 일단 보류했어요.
민폐가 되는 것 같아서 저 따로 먹으려고 그랬는데 사다 준다고 해가지고 최대한 한번 돌아다니면서 정 없으면 김밥 천국이라도 가거나 편의점을 가서 라면 먹겠습니다.
사이드 메뉴로 라면이 있는 곳을 찾다가 방탈출 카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아서 그냥 근처에 있는 유명 고깃집을 가기로 했습니다. 갈매기살과 볼살을 시켰는데 비주얼과 냄새가 <laughs> 진짜 미쳤어요.
오. 밥도둑이 되는 거예요. 풀도둑도 되고. 이건 파 올려.
5일차의 최대 고비였습니다. 아무래도 5일간 라면만 먹다 보니 진짜 못 참겠더라고요.
향 한 번만 맡자. 와, 와. 한 입 먹을 바에 그냥 시원하게 먹을게요.
라면에 고기 숨겨 먹자, 그냥 먹고 편집하자, 실패하자, 온갖 유혹에 시달렸지만
먹지 않겠습니다. 참습니다. 더 유혹이 크기 전에 가볼게요. 라면 먹고 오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김밥 천국. 또 보니까 고깃집 옆에 바로 김밥 천국이 있더라고요. 다행히. 오늘 라면 종류가 엄청 많은데? 기본 라면은 이게 종류가 어떤 거예요? 신라면? 기본 라면 하나 주세요. 네. 고깃집만 벗어나면 다른 유혹은 없을 줄 알았는데 메뉴가 선생님 이거 안 먹는데 혹시 괜찮을까요? 네. 안녕하세요.
어렵게 고기를 참고 게임을 하다 보니 방탈출 예약 시간이 되었습니다. 저의 첫 방탈출이었는데 1시간 내에 탈출에 성공했고 생각보다 재밌었어요. 떡볶이와 아메리카노 그리고 크레페까지 음식 고문들을 이겨내고 무사히 섬으로 돌아왔습니다. 오늘 이 옥상을 청소해야 하는 일정이 있었는데 라면만 먹고 몸을 쓰려니 진짜 힘이 안 나더라고요.
와, 지금 미쳤다.
진심이다 이거는.
열심히 땀 흘리고 다 같이 미숫가루를 먹는데 참느라 진짜 고통스러웠어요. 마실 거 참는 것도 굉장히 힘들더라고요.
이거 안 돼요? 예, 존나 물 아닌가?
참는 것도 이제 하나의
콘텐츠.
다들 보드게임을 할 동안 저는 너무 피곤해 좀 쉬어졌습니다. 좀 쉬고 일어나니까 배가 너무 고파 라면 땅 하나를 만들어 먹다 보니 이제 또 공포의 저녁 시간이 되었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게도 저를 위한 뷔페를 준비해 주셨는데 그냥 라면은 너무 질려서 혹시나 조금이나마 맛있는 게 없을까 찾던 도중 굉장한 걸 발견했습니다. 훌랄라 참숯 바베큐 치킨에 라면 사리를 추가하는 게 있더라고요. 이렇게 맛있는 음식들을 시켰는데 제가 먹을 수 있는 건 이 짜장 라볶이와 치킨 라면이었습니다. 짜장 라볶이는 그냥 짜파게티 먹는 맛이었고 비주얼이 미쳐버린 이 치킨 라면은 이렇게 양념에 아예 비벼서 주더라고요. 다른 라면보단 색다른 맛이기에 나쁘지 않았지만 그래도 결국 라면이다 보니 금방 질려서 많이는 못 먹었어요. 그렇게 뒷정리를 하며 오늘 하루를 무사히 넘겼나 싶었는데
그러니까 이게 제일 먹고 싶어 사실 딴 거보다.
사랑스러운 동생이 저를 위해 아이스크림을 꺼내주네요. 그래도 먹지 않고 오늘 하루를 무사히 넘겼습니다. 오늘의 점심은 짜파게티입니다. 그냥 짜파게티는 아니고 바로 자린고비 짜파게티입니다.
냄새로만 한번 먹어볼 거고.
파김치 없이 먹는 건 정말 쉽지 않았어요. 라면을 먹고 편집을 하니 또 라면 먹을 시간이 되었습니다. 오늘 저녁으로 먹을 라면은
김종국 형님이 만들어 먹은 방식이 있다고 하는데 그게 엄청 맛있다 그래서 저도 한번 만들어 먹을까 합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먹어볼 라면은 바로 이 진라면 약간 매운맛입니다. 제가 이제 라면 컨텐츠를 시작하고 어떤 라면을 먹을까 많이 찾아봤거든요. 그러다가 발견했는데 이 진라면에서 약간 매운맛이 나왔더라고요.
과연 맛이 어떨지 바로 만들어 볼게요. 종국 형님의 레시피는 이렇습니다. 물과 스프, 면을 한꺼번에 때려 넣습니다. 그리고 끓이면 끝. 솔직히 다른 건 모르겠고 면발이 진짜 쫄깃했습니다. 그리고 진라면 중간 맛은 맵지도 않고 순하지도 않은 애매한 맛이라 저는 별로였어요. 진라면은 역시 매운맛이 제일 낫네요. 그렇게 라면을 다 먹고 편집을 하는데
밥도 아니라 과자 먹고 싶어요. 과자.
오늘 먹어볼 라면은 바로 뿌셔뿌셔입니다. 뿌셔뿌셔를 끓이면 어떨까 생각만 했었는데 이번 기회로 먹어볼게요.
맛있을 것 같기도 하고. 근데 구색은 라면 느낌이 나긴 하네요. 약간 육개장? 와, 냄새는 진짜 좋다. 오징어 버터향. 아, 맛없어요. 뭐랄까, 국물 맛은 한 3일 땡볕에 놔둔 사골 느낌?
면은 그냥 생면 삶은 거고 뭐 스프 자체가 아예 여기 배질 않아서 그냥 생면 아무 맛이 안 나요. 아, 이거 얼마였더라? 1,000원이었나? 이상해요. 못 먹겠어요. 메스꺼워. 토할 것 같아요. 이게 만약에 다른 맛이면 모르겠는데 하필 또 버터구이 오징어 맛이라 역해요. 속이 너무 안 좋아 다 먹지 못하고 라면 딱 만들어 먹었습니다. 컵라면은 많이 봤는데 봉지 왕뚜껑은 처음 봐서 이거보단 난데 이것도 뭐 그렇게까지 맛있진 않네. 라면 너무 많이 먹었나? 이제 모든 라면이 맛이 없어요. 그래도 배는 고파 다 먹고 잤습니다. 드디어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말도 꼬이네요. 자, 어쨌든 그래도 오늘 먹어본 라면은 가장 싼 라면이 무엇일까 라고 생각해서 찾아봤다가 쿠팡에서 파는 5봉지 기준 한 봉지에 376원, 바로 이 라면사리입니다. 스프가 뭐 아무것도 없고 보통 이제 부대찌개나 찌개에 끓여 먹는 건데 저는 그냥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정말 꿈과 희망도 없는 그런 맛. 김치라도 있었으면 좀 먹을만 한 텐데 어쨌든 이것이 저의 아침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먹어볼게요. 이따 또 오후 활동이 있어서 배를 좀 채워놔야 돼요. 외부 일정을 마친 후 밥을 먹는데 메뉴가 국수라서 패스했어요. 사실 뭐 별 생각 없어요. 이제 먹을 거에 대한. 어차피 라면이고. 그랬는데 디저트로 빵과 커피를 보니 땡기네요. 그래도 커피는 역시 MGC 커피. 마지막 한 끼를 앞두고 있는데 오늘은 특별히 제가 이제 부모님께 라면을 한번 만들어 드리려고 합니다. 근데 그냥 라면을 또 만들어 드릴 수는 없어서 제가 또 여러 가지 재료를 준비했어요. 전복 해물 라면입니다. 먼저 전복을 뜨거운 물에 5분 정도 불립니다. 불리는 동안 대파를 썰고 양파와 함께 찬물에 넣어요. 5분이 되면 전복을 꺼내 칫솔로 빡빡 닦아줘요. 잘 닦였으면 뾰족한 부분에 숟가락을 넣어 전복을 꺼내줍니다. 꺼낸 전복의 윗부분을 잘라주고 이빨을 뽑아내요. 마지막으로 내장을 제거해주면 전복 손질 끝! 이제 버섯 대가리와 대파와 양파를 씻어주고 콩나물까지 씻어 잘라줍니다. 전복 크기는 기호에 맞게 잘라주시고 라면과 함께 투하! 저희 강아지도 냄새를 맡고 기다리네요. 다 됐습니다.
기대가 된다.
맛있지. 강아지에겐 맛있는 육포를 주고 가족과 얘기를 하면서 정말 맛있게 마지막 라면을 먹었습니다.
아들이 이렇게 준비해서 해줬다는 게 더 맛있는 거지. 맛있게 먹었다.
어머니 아버지께 비록 라면이지만 또 뜻깊게 음식을 해드려서 저도 기분 좋고 다행히 부모님도 맛있게 드셔가지고 기분 너무 좋습니다. 끝까지 김치는 안 먹었어요. 단무지도 먹지 않았고 파김치 진짜 먹고 싶었는데 먹지 않았습니다. 사실 행복하다, 뭐 이제 끝났다, 막 딴 거 먹고 싶다 이런 생각도 없어요. 그냥 되게 좀 우울하더라고요.
6월 9일 월요일 4시 43분, 오늘 드디어 7일 challenge가 끝났습니다. 이게 바로 제가 일주일 동안 먹은 것입니다. 그 후기를 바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인바디 결과 몸무게가 3kg나 빠졌습니다. 골격근량하고 체지방률도 같이 줄었고요. 모든 게 빠졌어요. 그리고 눈바디도 보시면 살이 빠진 게 확실히 보여요. 단 영상에 나온 라면 외엔 정말 다른 건 일체 먹지 않았습니다. 타협하지 않았어요. 오로지 이 라면과 물만 먹었습니다. 피부는 얼굴에 뭐가 난 거는 없고 한 5일차 때부터 이 몸이 간지러웠어요. 아마 알러지가 생겼거나 밀가루를 많이 먹어서 그런 것 같아요. 장점! 식비가 덜 들어요. 먹는 것도 일인데 빠르게 먹을 수 있고 뭐 먹을지 고민 안 해도 된다는 거. 단점! 메뉴를 고르는 재미가 없으니 삶이 무기력하고 노잼입니다. 약속을 못 잡아요. 평소에는 친구랑 아무 생각 없이 만났는데 이 라면 challenge를 하다 보니까 음식을 같이 먹을 수가 없어서 약속을 못 잡겠더라고요. 그래서 느낀 게, 아, 친구를 만나면 항상 같이 뭘 먹었구나, 먹는 건 진짜 소중하구나, 이런 느낌을 가장 많이 받았습니다. 그리고 먹고 나면 이 혈당 스파이크가 바로 와요. 뒤통수가 엄청 땡기면서 진짜 졸려요. 제가 7일 동안 먹었던 라면 중 가장 맛있는 라면은 아무래도 이제 마지막에 먹었던 전복 라면. 제가 어머니께 끓여드리기도 했고 재료도 좋은 게 많이 들어가서 그런지 전복 라면이었습니다. 그리고 제일 별로였던 라면은 아무것도 들어가지 않은 라면 사리. 아, 아니다. 오히려 쫄병스낵 끓여 먹은 거. 살이 없는 거는 조금 고소한 맛이라도 나는데 이 쫄병스낵 끓여 먹으니까 진짜 최악이었습니다.
이제 먹고 싶은 생각조차 사라졌지만
그래도 초콜릿을 한번 사봤습니다. 오레오. 아, 그래도 먹으니까 맛있어요. 이 오레오와 커피를 먹으니까 바로 입맛이 돌아요. 아까까지만 해도 진짜 아무 생각 없었거든요. 김치찌개 엄청 먹고 싶고 입맛이 바로 돕니다.